자, 우리 현대로템 주주님들, 어, 이번에 나온 소식 다 들으셨죠? 유럽에서 일단 천이백조가 넘어가는 방산 재무장 계획을 발표를 했고요. 또 그런 과정에서 언급됐던 건 이거였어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뭐 독일도 있고 영국도 있고 폴, 어, 프랑스도 있잖아요. 그래서 자국 내에 있는 방산업체를 선정해서 이런 방산 확대 계획에 또 포함을 시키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있었는데, 지금 결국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한국 기업들이 필요하다. 그 이야기가 나왔어요. 어쨌든 납계 자체를 한국을 따라잡을 수가 없고, 실제로 뭐 독일의 레오파드 전차 같은 경우에는요, 뭐 중동에서도 거절을 당했고, 뭐 이번에 계속해서 국방장관이 질타를 했죠. 뭐 솔직히 뭐 보기 민망할 정도로 질타를 해버렸는데, 어, 도대체 무슨 정신으로 방산을 또 영위하고 있냐. 그 대표 사장한테 말을 했습니다. 무슨 정신이냐. 아니 뭐 전차를 발주를 넣으면 그게 오 년 뒤에 나오는 게 말이 되냐. 뭐 실제로 생산 능력 자체가 처참하죠. 그래서 현대로템이 지금 유럽 내에서도요, 첫 번째, 첫 번째 방산 업체로 가장 먼저 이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껏 중동 지역에 있는 이런 잠재된 수주 내용을 여러분께 주로 말씀을 드려왔는데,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한 거예요. 폴란드 계약이 끝이 아니다라는 걸. 제가 지금 뭐 계속해서 매수 방송 해드리면서 매수합시다, 팔지 맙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런 와중에 최근 일주일 사이에 얼마나 들어왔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팔월 이십팔일 외인에서 이백억, 팔월 이십구일 백십억, 구월 일일 십억 원, 구월 이일 사백이십억, 구월 삼일 사백십억, 구월 사일 삼백삼십억. 최근 일주일 동안 외인들이 매수했던 순매수 흐름 어떤가요? 이미 천억 원 이상 넘어가고 있죠. 기관도 마찬가지죠. 따라붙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많이 올랐으니까 못 올라간다. 이제는 뭐 급락이 나올 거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 영상을 보여드리는데요. 이천이십삼 년도 십일월 이십일일에 말씀드렸던 내용이요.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 이때도 많은 사람들이 말을 했어요. 이 주가는 끝났다. 절대 못 올라간다. 뭐 이때 종토방이 뭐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그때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핵심만 볼게요.
들어가신 분들 너무 속상하시겠지만 지금 만약 내가 보유를 하고 있다면 절대 팔지 마세요. 나중에 올라올 때 본전에서 약수익에서 절대로 그러시면 안 됩니다. 저도 이런 주식 정말 많이 당해봤거든요. 끔찍할 정도로 빠지죠. 야, 왜 빠지냐? 실적 그렇게 나올 게 많은데.
여기까지만 볼게요. 이 영상의 핵심은 매도하면 안 된다. 매수해야 된다. 이런 급락은 앞으로 발생할 엄청난 급등을 위한 전조 현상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말했던 그 시점이요, 놀랍게도 최저점이 되었죠. 근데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 제가 최저점에서 매수했습니다 이런 게 아니에요. 저 이렇게 잘났습니다 아닙니다. 그러니까 결국 여러분이 원하는 건 이거잖아요. 최저점에서 매수하고 올라갈 때 매도하는 거. 그 사람의 방송이 여러분께 필요한 거죠. 맞나요, 여러분? 채널이 뭐 십만 명, 이십만 명, 물론 잘하는 분들 많습니다. 근데 채널의 규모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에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사람인가 아닌가가 중요하잖아요. 맞나요? 그리고 이번에도 말씀을 드립니다. 남들은 다 같이 입을 모아서요, 이 주식이 많이 올랐으니까 앞으로 못 올라간다고 합니다. 맞나요, 여러분? 그러나 이 순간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폴란드 계약건은 시작에 불과하다. 유럽도 남아있고 중동도 남아있고 이런 계약건을 하나하나 생각하면 현대로템의 주가는 삼십삼만 원을 뛰어넘는 게 아주 지극히 자연스럽다. 그래서 매수를 또 이렇게 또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영상을 보고 있다면 좋아요를 눌러봅시다. 좋아요 누르고 제가 지금부터 시작하는 방송에 대한 내용을 집중해 볼게요. 자, 현대로템 얼마 전에 공시 있었죠. 그러니까 뭐 결국은 이제 거래처 거래 중단, 삼 개월 동안 이제 국가와 지자체를 상대로 한 입찰을 제한한다라는 내용인데 뭐 상관없죠. 뭐 입찰 제한해봤자 삼 개월이고 사실 뭐 올해 상반기부터 계속 나오던 이야기였는데 결국 현대로템이 한 발 물러서서 그래 그냥 삼 개월로 처리하자. 어찌 보면은 더 이상 길어지는 게 싫어서 어 빨리 좀 처리하는 느낌이 강하고 실제로 기사도 보도화가 됐었죠. 그러니까 나중에 이게 문제가 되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중요한 시점이 됐을 때 정말 이제 계약이 임박했을 때 이게 터지는 것보단 사실 지금 터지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리고 실제로 이게 터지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조정을 받았는데 의미 없죠. 육십 선 반등 나오고 있죠. 전고점 향해 가고 있죠. 자세히 보시면은 크게 주가가 상승을 한 다음에 고점이 낮아지고 있어요. 저점도 낮아지고 있어요. 그동안에 가파르게 올랐었던 주가의 급등 추세에 비하면 사실 조정이 나오고 있는 이런 조정 하락 추세는 크지 않습니다. 굉장히 완만하게 나오고 있다 볼 수 있어요. 그런 와중에 완만하게 주가가 조정이 나오는 와중에 잠재되어 있는 수주도 수주지만 다시 거듭 말씀드릴게요. 외인과 기관이 폭발적으로 매수하잖아요. 연기금, 사모펀드 다 들어오죠. 특히 연기금은 포트폴리오 매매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비중 매매를 많이 해요. 이 방산에 대한 시장 매력도가 그만큼 높다라는 것이고 우리는 현대로템을 이렇게 주목해야 돼요. 폴란드 육백사십 대 남았습니다. 루마니아 오조 원 규모로 최종 선정됐고 이천이십육 년도에 계약 터집니다. 미리 예언합니다. 최종 선정됐어요. 근데 이거 아무도 말 안 합니다. 그죠? 슬로바키아도 이미 엘오아이를 체결했죠. 폴란드처럼 현지 생산할 예정이고 오만도 일조 원 규모로 최종 선정, 아랍 매체에서 보도가 됐고요. 페루도 엠오유 체결 노화 단계, 들어갔죠. 노후화된 티 오십사, 티 오십오 계열에 대해서 노후화된 걸 교체하겠다. 엠오유 들어갔고요. 아르메니아도 지금 관심 단계죠. 티 팔십, 백오십 대를 운용하고 있는데 이미 작년 구월에 방한을 해서 케이투에 대한 관심을 표명했고요. 그리고 인도, 뭐 늘 말씀드리면 이거 좀 먼 이야기라서 굳이 언급을 드리진 않는데 가끔씩 말씀을 드리는데 이쪽도 지금 이십조 원 넘어갑니다. 이천삼십 년도까지 전차를 확보할 계획이다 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지금 방위비에 대한 지출이 늘어나고 있죠. 유럽도 늘리고 있고 중동도 늘리고 있고 인도도 중국도 일본도 한국도 방위비를 늘리고 있습니다. 그 전 세계적인 방위비 지출 내역 중에서 주력 전차가 차지하는 비중은 얼마일까요? 화면에 보세요, 여러분. 삼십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이해되셨나요? 이게 고평가라고 하는 사람들은요, 제발 그냥 빨리 주식 때려치웠으면 좋겠어요. 정말로요. 아니, 지금 이게 삼십 퍼센트니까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여도 전 세계 방위비, 방위 규모가 얼마입니까? 천조? 뛰어넘죠. 그런데 이걸 지금 현대로템이 주력 전차를 뭐 거의 독점하다시피 할 수 있는 시-, 시점에 이르렀는데 이게 고평가되었다. 아직 터지지도 않은 걸 반영했다? 무슨 소리냐고요, 그게. 맞지 않습니까? 폴란드 계약이 선반영되었다. 그것도 참 웃겨요. 폴란드 계약은 애시당초에 천 대가 총 계약 규모였고 그 중에 일 차와 이 차가 터진 겁니다. 삼 차, 사 차, 오 차, 육 차, 팔 차까지 터질 거라 말씀드렸어요. 매출에 인식되는 구조가 계약이 터지면 반영되는 게 아니라 계약이 터지고 납기가 진행되면 그 진행률에 따라서 매출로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계약 부채가 많이 쌓여져 있다는 말씀을 드렸죠. 계약 부채는 우리가 재무제표상 부채로 잡혀있지만 이제는 매출로 인식될 금액을 말을 해요. 납기가 완료되면 다음 분기에 매출로 인식이 되죠. 근데 어떻게 지금 피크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하는 거예요. 사실 그런 방송을 보면 의미가 없다니까요. 제가 그래서 말씀드리죠. 매수해놔야 된다. 이 현대로템에 대해서는 제가 삼만 원, 오만 원 딱 두 번 매수하자라고 했어요. 그때도 급락이 나올 때였고 많은 사람들이 못 간다라고 했습니다. 지금은 어때요? 상황이 반전됐죠. 너무 많이 올라서 못 간다. 저는 다시 말씀드립니다. 많이 오른 건 상관없어요. 더 많이 올라갈 내용들이 있습니다. 좋아요 누르고 구독 누르고 제게 문자 남기세요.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문자 꼭 남겨서요. 현대로템의 주가가 많이 올랐을 때 들어간 게 아니라 많이 올랐을 때 저와 함께 매도 준비를 합시다. 현대로템 관련해서 말씀드릴 거 정말 많은데 우리가 계속해서 반복되는 이야기들 속에서 결국 이것만 기억하면 됩니다. 더 상승할 내용들 말해도 끝이 없다. 놀라운 건 레일 솔루션에 대한 부분은 말도 안 했습니다. 상반기 수주액만 오조 원이 넘어서죠. 맞나 여러분? 트램 사업에 대해서 한동안 제가 상당 부분 말씀을 드려왔었는데 오늘 영상 말미에는 이걸 좀 말씀을 드려볼 거고, 그 전에 어, 항상 말씀드리는 구독자 혜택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릴 건데, 기존 구독자분들은 어, 우리 유튜브 건너뛰기 할 수 있잖아요. 어, 기존에 보셨던 분들, 문자 남기셨던 분들은 건너뛰기 하시고 영상 말미에 있는 정보까지 꼭 확인하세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자 혜택 확인하고서 어, 준비한 영상 모임, 어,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상남이 주식티비를 구독하면 얻을 수 있는 혜택 십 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니까 십 초만 집중해보세요. 여러분께 중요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방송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를테면요, 일월 이십일일 에이비엘 방송에서요, 매수하자라고 여러분께 방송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제가 매수할 때 황금색 다이아 신호로 매수 타점 확인 가능합니다. 이렇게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나서 방송까지 해드리거든요. 일월 이십일일 에이비엘 바이오 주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매수해야 된다라고요. 맞아요. 결국 중요한 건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죠. 정확한 매수 타이밍, 내가 매수하면 올라가는 그 타점 방송을 통해서 만나볼 수 있고요. 제가 방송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주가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맞아요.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를 우리는 미리 알 수 있는 거예요. 상남이가 매수하면 노란색 다이아 신호, 상남이가 매도하면 파란색 화살표 신호. 매수와 매도 방송을 모두 해드리니까요. 방송으로도 타점을 확인할 수 있고, 실시간 주가 대응은요, 방송보다 먼저 올라가니까 중요한 시점에 놓인 종목, 확실한 대응이 필요한 종목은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제 개인 연락처로 종목명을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종목명 확인하고요, 해당 종목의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방송보다 먼저 단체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현재 이 구독자 혜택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으로요, 만 삼천사백팔십칠 명의 구독자분들이 계신데요. 제가 방송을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요. 제게 여러분의 수익이 중요한 이유는 여러분이 저를 통해서 수익을 보시고 문득 한 번은 저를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상남이 덕분에 자녀 대학 등록금 삼십 퍼센트 마련했습니다. 상남이 덕분에 은퇴 설계자금 마련했습니다. 상남이 덕분에 이번에 해외여행 갈 수 있었어요. 라고 하는 일들이요, 제게는 너무 중요하거든요. 매수와 매도 지표가 공개되지 않은 방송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그럴 땐 좋아요를 눌러보세요. 좋아요가 열 개 이상 눌리는 종목은 제가 매수와 매도 지표를 공개해드립니다. 물론 좋아요가 열 개 안 눌렸다라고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제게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 방송에서는 매수와 매도 지표를 공개하지 않더라도요, 여러분께 실시간 타점으로 알려드리기 때문에요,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될 겁니다.
어, 영상 말미에 준비한 내용은 이겁니다. 레일 솔루션 말씀드린다라고 했잖아요. 어, 중동이라든지 또 다른 국가들의 주력 전차 생산 능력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많이들 말씀을 드렸는데요.
레일솔루션에 대해서 너무 또 어찌 보면은 시장이 평가를 안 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시장이 평가를 안 했다. 왜냐하면 상반기 수주 금액이 오조 원이 넘어섰고요. 수주잔고의 변화를 보시면 어땠습니까? 방산, 즉 디펜스 솔루션 부분의 수주잔고는 감소를 하고 있었어요. 올해, 올해 상반기까지만 하더라도요. 반대로 레일솔루션은 수주잔고가 상반기까지만 하더라도 확대되고 있는 규모였습니다. 이게 어떤 걸 의미하냐면 어, 우리가 이번 현대로템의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어떤 걸 확인할 수 있었냐면 향후에 발생할 어, 추가 수주, 방산 추가 수주에 따른 대응을 위해서 조기에 생산을 하고 초과 생산을 해서 지금 쌓여져 있는 수주 잔고를 빠르게 쳐내고 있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 말은 앞으로 들어올 수주를 위해서 생산 능력을 여유를 두겠다는 거죠. 그래서 급격하게 수주 잔고가 감소하는 걸 우리가 이 분기 실적 발표에서 확인을 했고, 그 동시에 올라오고 있는 게 뭡니까? 레일솔루션이죠. 레일솔루션이에요. 놀라운 건 트램 시장이요. 제가 다 리서치를 해드렸죠. 이천삼십 년도 추정되는 시장 규모는 이백팔십억 달러고 한화로 삼십팔조 원입니다. 트램과 경전철 인프라가 모두 포함된 내용이고요. 단순하게 트램을 수출하고 단순하게 고속철도를 수출하는 게 아니라 트램에 포함되는 모든 인프라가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교통 신호라든지 철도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시스템 운영과 관련해서도 현대로템이 정말 잘하거든요. 네, 굉장히 큰 기회가 생겼어요. 말씀을 드렸지만 삼십팔조가 넘어가는 시장이고요. 동유럽에서 가장 시장을 주도하고 있었던 스코다. 네, 동유럽 트램 사업의 강자 일 순위는 스코다죠. 근데 스코다가 지금 부채 비율이 굉장히 높아요. 수익성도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번번이 패배했죠. 누구한테? 현대로템에게. 폴란드 수도에 있는 바르, 어, 바르샤바 트램 일 차 계약권 누가 따냈습니까? 현대로템이 따냈습니다. 이 차 계약권에서 가장 낮은 입찰가를 제시한 거 누구였죠? 현대로템이었습니다. 그게 가능했던 건 현대로템이 그냥 뭐 울며 겨자 먹기로 입찰가를 낮추자 이게 아니에요. 애초에 스코다가 현대로템보다 낮은 입찰가를 제시할 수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많은 입찰권에서 어떤 구도가 펼쳐질까요? 맞아요. 스코다가 해왔었던 사업을 현대로템이 차지해가는 레일 솔루션 분야의 성장세가 확인이 되겠죠. 그러면 이 내용이 터질 때 매수를 해야 될까요? 아니죠. 이 내용이 터지기 전에 매수를 해야죠. 그 전에 매수해야 올라가는 주가를 보면서 언제 수익 매도하지라는 고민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결국 이 영상을 보는 건 우리가 올라가기 전에 매수하고 떨어지기 전에 매도하기 위함이요. 앞으로 올라갈 주식을 굳건하게 보유하고 앞으로 올라갈 주식을 미리 매수하고 수익을 내기 위해선 우리 영상 구독하고 구독하신 다음에는 문자까지 남겨야 돼요. 자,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현대로템 이렇게 꼭 남기시고요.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은 제가 중요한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보이시죠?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신한투자증권에서 조정이 나올 때 대량으로 매수를 해놨습니다. 오늘도 매수를 하고 있어요. 보시면은 주가가 빠질 때 십육만 원, 십팔만 원 이 구간에서 대량으로 순매수를 했죠. 그리고 반대로 주가가 올라갈 때 본전에서 나오는 이런 흐름들이 조금씩은 있는데 물량 조절을 하는 거예요. 맞나요, 여러분? 담아주고 흔들고 다시 담아가는 이런 흐름들이 반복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순간 이 주가의 움직임이요, 굉장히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르고 있다라는 생각까지도 저는 하게 되는데, 우리가 이 구간은 매집이 되고 있는 구간이고 이 구간은 앞으로 급등이 터지기 전에 매수해야 되는 구간이다. 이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현대로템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더 자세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